네, 김밥 싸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고정해 놓고요. 자, 김을 올리고 여기에다가
저번에 한번 형하고 김밥 싸 먹었지.
음,
싸서 올렸지.
어, 밥을 올립니다.
맞아.
좀 많네요. 네, 밥을 골고루 펴줍니다. Oh my God! 밥을 이렇게 펴줘요. 어, 이제 한쪽으로 밥이 치우치지 않게끔 이렇게 펴줬으면, 자, 네, 잘 보이죠? 이제 햄 올리고, 아, 왜 이러지? 맛살 올리고, 오이 올리고, 계란 올리고, 단무지 올리고, 시금치 올리고,
어디다 놓지?
당근 올리고, 당근 좋으니까 건강에 좀 더 올리고,
어, 일곱 시다 벌써. 한번 먹어봐야 되는데?
깻잎
고구마 싸가지고 이제 먹어보자.
두 장 올리고, 음, 자, 여기다가 이제 참치 올리고, 네,
고구마 싸서 먹어보자. 빠치는 건 없지? 시금치 넣지?
자, 이제 밥을 눌러줍니다. 조금씩 앞에 끝부분.
오이 넣었어, 오이. 다 넣었어?
네, 자, 이제 돌돌 말아줍니다. 네, 이 정도면은 제가 김밥을 쌌거든요. 솔직히 이 정도면은 분식집 차려도 되죠?
음, 음.
인정?
잘했어.
제가 한번 김밥을 썰어 보겠습니다.
영수 아니야, 끈적끈적해. 이거 큰일 났다. <laughs>
뭐 잠시만 조용히, 조용히 해보세요.
향수를 진짜 끈적끈적해.
자, 네, 칼에다가 참기름 발라주고 김밥에다가도 참기름을 발라줍니다.
영수해요, 이상해.
이렇게 발랐죠? 이제 썰어주는 겁니다. 먹기 좋게.
어, 뭐 하는 거지, 지금? <laughs> 너무 작다.
자, 솔직히 이 정도 비주얼이면 분식 차려 되겠죠?
엄마 좀 먹어볼게요.
네, 잠시만요. 자, 이거를 딱 먹기 좋게, 뭔지 알죠, 어머니? 아, 먹지 마세요.
아니야?
인정?
음, 맛있어, 맛있어.
음!
됐어.
오늘 저녁은 김밥.